하나님 말씀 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부터 7절 말씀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사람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니라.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하거나 기도나 예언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머리 영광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데 그의 삶의 모습은 이전에도 말했던 것처럼 그는 남에게 덕이 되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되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상급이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의 삶은 언제나 무엇이 기준이 되냐면 내가 기준이 아니고 그에게는 언제나 남이 기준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좋으니까 이것을 취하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의 삶은 이게 남에게 유익이 되니까 그것을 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게 합당해요? 안 합당해요? 내가 뭐 돈을 벌건 내가 일을 하건 내가 무엇을 하는 것에 목적이 내가 돼야 돼요? 남이 돼야 돼요? 지금 오늘 현대에서 보면 남이 된다고 그러면 바보고 모든 게 자기 유익을 위해서 생존 경쟁이라고 하는 자체는 나의 유익이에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싸우는 거지 남의 유익을 위해서 싸우는 걸 생존 경쟁이라고 얘기하지 않거든요. 이 세상은 생존 경쟁의 세상이 되는 이유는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부터 그 다음부터 어둠의 죄악이 인간의 삶 속에 들어오고 또 그 안에서 그것을 지배하는 영적 어둠의 권세가 있는 속에서 무엇을 얘기하냐면 싸워서 이겨야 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지금까지 인류 역사의 모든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놀라운 일들이요. 그렇게 싸워서 이겨야 내 것이 되고 그것이 내 삶이나 내 가족의 삶이나 내 인생의 삶이나 내 국가나 모든 것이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수없이 많은 전쟁과 싸움을 해왔는데 결과는 어떠냐라고 보면 지금 우리 디안교회 역사의 결과를 보면 결과적으로 이렇죠. 한 정복자가 많은 나라를 정복을 했다고 치더라도 여러분, 그 안에서는 뭐예요? 남의 것 죽이고 내 것을 취했지만 그것이 그에게 뭐예요? 결과는 유익한 것이 아니라 언제나 뭐예요? 독이 됐다는 거죠. 아픔이 되고. 여러분, 전쟁 치르면 뭐 상대방만 죽이니까 자기들도 죽고 죽이고 또 원수당하고 수없이 이게 반복이에요. 여러분, 전쟁을 해서 이겼다고 그래서 뭐 망고땡으로 정말 좋냐라고 말하면 아니거든요. 전쟁을 치르건 뭐 남의 걸 빼앗건 간에 빼앗으면 기쁠 것 같고 좋을 것 같지만 그 다음에 그것이 인생의 삶 속에 행복을 갖다 줬냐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삶 속에서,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어땠냐면 그의 삶의 모습은, 오늘 사도 바울은 내가 본받을 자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어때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 산 것이 아니라 언제나 남의 유익을 위해서 살으셨어요. 그랬더니 예수 그리스도는 33살에 십자가에 죽은 하나의 젊은이에 불과하지만 여러분, 그의 모습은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든 사람이 무릎을 꿇는 그런 자로 바뀌어졌다는 거죠. 예수님은 어땠냐? 우리가 전에 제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1000마력짜리 모타 펌프가 힘이 있어요. 산에서 절절절절 흘러내려오는 물이 힘이 있어요. 여러분, 1000마력짜리 모타 펌프가 웽 하고 돌면 물이 그냥 막 그냥 도라물통 같은 물이 쫙 솟아오르죠. 대단히 힘이 있어 보입니다. 근데요, 이거는 100m도 못 가서 그냥 뚝 떨어져. 그렇죠? 그러나 산에서 힘없이 절절절절 내려오는 물은요, 그게 냇물이 되고 강물이 되고 바다가 돼서 엄청난 물의 힘을 가지고 내려갑니다. 사도 바울이나 성경에서 우리에게 얘기하는 삶의 모습은 뭐냐라고 말하면, 삶의 모습은 남에게 유익이 되는 삶, 남에게 덕이 되는 삶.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인생을 살면서 자기는 이제 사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이 세상의 모든 이 법칙은 생존 경쟁이야. 내 것을 취해서 내 걸로 먹어야 되는 세상 속에서 그것이 아니라 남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사실들을 그가 몸소 자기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본을 보여줬던 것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에요. 그 본의 가장 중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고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오늘 이런 얘기를 하죠. 1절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그러면 사도 바울은 나를 본받으라고 그랬을 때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말해요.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머리를 얘기하면서 3절 말씀 봅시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또 남자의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남자 여자 이렇게 구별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머리는 하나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머리는 하나를 얘기하는 거. 우리가 인간이 살면서 머리가 둘이에요? 하나라고. 그래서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고 또 시점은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 남자의 여자의 머리는 남자니까 나 여자는 남자에게 꼼짝을 못해. 그래서 옛날에 이 구약 시대에도 여자는 인간 취급을 안 했어요. 사람 취급을 안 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사도 바울의 의미는 보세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그럼 머리가 하나, 둘, 세 개 이런 게 아니라 머리는 누구냐라고 말하면 하나님 한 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우리 몸의 지체나 비슷합니다. 뭐 손발, 다리가 다 있어도 이게 모든 게 또 순차적으로 움직이죠. 여러분, 발이 움직인다고 그래서 머리가 움직이는 건 아니거든요. 발이 발바닥이 움직인다 그럴 때 이 다리를 통해서 모든 과정을 통해서 머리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인 것처럼 머리는 하나야. 그게 누구냐라고 말하면 하나님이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걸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우리가 거기서 남자의 머리는 여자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건 우리 사람들에게 머리는 누구냐라고 말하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구약 시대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신약 시대 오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구원의 역사를 이룩하고 나서부터는 구약 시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지만 신약 시대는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나가 다 하나님 앞에 귀한 지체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사도 바울은 본이 되기 위해서라면 내가 사도지만 내 머리는 누구냐라고 말하면 그리스도다, 하나님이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누구를 얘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그가 자기를 낮춰서 자기의 머리 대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냐면 죽기까지 순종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나는 누구에게 순종한다? 하나님께 순종한다. 바울은 내가 사도지만 지금도 누구에게 순종한다? 하나님께 순종한다. 내가 누구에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부여받은 하나님의 머리로서의 우리에게 지시하는 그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지시하는 말씀이나 언약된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런 거죠. 그 사도 바울은 이거예요. 너희가 나를 본받는데 되는데 내가 어떤 것을 본받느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처럼 어떻게 해요? 순종하는 것을 본받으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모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음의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뭐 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 몸에 지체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몸의 지체를 보면 정말 많은 지체가 있어. 장기부터 시작해서 우리 몸의 세포가 몇 개냐면 뭐 수백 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모든 세포들부터 시작해서 이 모든 세포나 모든 몸의 지체가요, 딱 한 가지밖에 안 합니다. 어디에 집중하느냐 하면 머리에만 집중을 해요. 머리에서 지시 내린 것에 대해서 온몸의 지체는요, 절대로 거부하거나 반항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모든 지체는요, 머리의 명령에 절대 순종을 해요. 이게 오늘 우리의 삶이에요. 전에 이렇게 조폭들 보면 뭐 이렇게 뭐 잘못하고 나면 뭐 손가락을 이렇게 자르는 일을 하더라고. 사실 손가락 자르는 게 쉬운 일 아니잖아요. 근데 머리가 손가락 잘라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칼 가지고 뚝 자르더라고. 그런 거예요. 보세요. 손가락 잘라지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아프고 알아요. 그런데 머리가 손가락 잘라라고 말하니까 왼손에 있는 손가락을 오른손이 그냥 내리치더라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인생에 살면서 내가 뭐 어떻다고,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안에 머리로서 있는 지체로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는 머리가 명령한 것에 충성하는 것이 너희의 지체의 사명이다 라는 거예요.
내 몸에서 내 손이 지 살겠다고 뛰어나가고, 뭐 내 눈이 지 살겠다고 튀어나가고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가는 순간에 그 모든 지체는 다 썩어버리고 죽어버리고, 머리에 붙어있지 아니하는 모든 지체는 다 썩어버리고 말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사도 바울이 너희가 나를 본받은데 내가 하나님이 머리이심을, 내가 머리이심을 믿기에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본받아라 이거예요. 우리가 뭐 착한 일을 하든 무슨 뭐 선한 일을 하든 이런 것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죽도록 충성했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말씀에 뭐예요? 죽도록 충성하는데 너희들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에 죽도록 충성해야 된다라고. 이것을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오늘 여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5절에 보면, 5절부터 보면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을 여자가 부끄럽게 여기고 되거든 가릴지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요 시대 때가 어떤 시대 때냐라고 말하면 이제 구약 시대에서 신약 시대를 거쳐서 성령의 시대로 바뀌어져 가는 시대의 모습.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 시대적인 상황을 잘 알아야 돼요. 구약 시대는 하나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시대고, 신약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고, 그 다음에 지금은 성령의 시대로 교회 시대로 바뀌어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가 보면 이렇게 행하는 데가 어디예요? 없어요? 천주교가 그렇게 하잖아. 천주교 미사할 때 다 여자 모자 쓰잖아. 보자기. 그렇죠? 봤어요? 전부 다 이렇게 다 모자 쓰고서, 진짜 보자기 같은 거 쓰고서 미사 드려. 여자들은 그냥 드리지 않고. 못 모르고 처음에 간 사람들이냐 그러지, 다 저기 한 사람은 자기 항상 미사 드릴 때 이거 쓰고 해요. 이게 이제 여기에 이제 그 전에 구약 시대에 있었던 하나의 과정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기독교가 이제 성령의 시대가 되면서 교회 시대가 되면서 이제 여기서는 구약 시대는 택한 백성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예요. 그 다음에 지금 성령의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택한 백성이 아니라 만인 모든 민족이 똑같이 하나님의 구원의 시대로 바뀌어집니다. 만약에 구약 시대로 된다면 지금 여기 성전이 있으면 안 돼요. 그건 성전은 어디에만 있어야 돼? 예루살렘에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전은 딱 하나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구약 성전. 그거 외에는, 그러니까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 보면 이렇게 회당은 있어도 성전은 딱 하나예요.
그런데 이제 구약 신약 시대가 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쫙 퍼지게 되죠. 그러면서 지금 그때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워지는 게 교회입니다. 그러면서 기독교는 이제 구약 시대에 가지고 있던 풍습을 버리고, 그러니까 지금 신약 시대에서는 어떠냐? 여자나 남자나 다 같은 하나님 앞에 백성이다. 똑같은 존재라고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어떻게 지금 구약 시대에 거쳐서 오는 율법의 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이제 요거 더 넘어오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얘기를 하지만, 지금은 신약 시대가 성령의 시대가 되면서 그런 게 아니라 여자나 남자. 그래서 기독교는 어때요? 천주교에서는 그걸 구약 시대 걸 제사의법을 그대로 따라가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신부가 제사장처럼 하나님 앞에 자기가 그것을 고해가지고 하는 중간 매체가 되죠. 근데 기독교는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율법에 마침이 됐기 때문에 율법은 다 끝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율법이 싹 다 예수를 통해서 다 완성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때요? 구약 시대의 율법적인 것들을 다 제외한 거예요. 그리고 오직 우리에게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내용은 이 내용도 딱 한 가지입니다. 그러면서 뭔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하면 7절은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려는 거거든요. 여자에게 뭐 수건 쓰고 그런 것도 영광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남자도 하나님께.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내용은 딱 하나의 주체를 보면 뭘 얘기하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 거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남자가 돼도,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는 여자가 수건을 쓰는 거야. 이것도 뭘 위해서요? 영광을 위해서요. 남자가 그렇게 하는 것도 영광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죠. 남자는 하나님께 형상의 영광이니 머리에 마땅히 가리지 않을 것이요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 중요한 것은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리를 하면서 말씀드리면요, 바울은 자기의 삶을 본받으라고 얘기합니다. 그 본받는 첫째 뭐냐라고 말하면 내 머리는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별 얘기를 다 해도 어떤 얘기를 해도 그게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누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중요하죠. 그럼 바꿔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중요합니까? 세상에 하는 얘기가 중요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하시는 말씀보다 세상이 하는 얘기를 훨씬 더 중요하게 이 차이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근데 이게 지금만 그랬느냐, 옛날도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나는 너희가 나를 본받는 자 되는데 난 세상의 소리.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세상의 어떤 소리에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그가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머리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지체가 오직 누구만 쳐다봐요? 여러분, 머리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눈도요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아, 참 예쁘다 라고 하지만요, 쳐다는 보지만은 이 눈의 중심 주체는 어디가 있냐? 머리에가 있어요. 그러니까 눈은 이걸 딱 보고서 머리 전달을 바로 해요. 그러니까 머리에서 아, 저 해바라기 꽃 참 예쁘다, 노란색 참 예쁘다, 이걸 결정을 내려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요, 온몸의 지체가 모두가 다 머리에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중심 주체가 누가 되냐면 하나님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바꿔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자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먹어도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마셔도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심지어 사나 죽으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의 신앙에 본받아야 될 것이 있다면 이 두 가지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집중할 거고 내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영광이다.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고 여러 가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누구에게 집중합시다. 머리 대신 하나님께 집중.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돼. 내가 일을 하든 내가 돈을 벌든 내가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그런 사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오늘 이 아침에 주신 말씀, 우리의 아버지 하며 집중해야 할 것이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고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가 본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오직 우리의 집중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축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먹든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삶이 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되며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와 형통의 축복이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